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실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 투성입니다. 예. 부모들이 그 아이를 키울 때 뭐 누구라도 그 아이들이 아주 어릴 적에 다들 이런 질문들을 아이들에게 받곤 합니다. 아이들이 호기심이 많으니까 그 꼭 묻는 질문이 바로 왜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어, 모든 것이 다 아이들에게는 처음이니 다 질문거리죠. 그래서 부모들에게 어, 왜라고 하는 질문을 참 많이 묻습니다. 한번 왜라고 묻기 시작하면 여러분 다 아시듯이 끝이 없잖아요. 뭐라고 대답해줘도 이렇게 대답해도 또 왜, 또 저렇게 또 대답해줘도 또 왜, 계속해서 집요하게 왜를 묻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어, 왜라고 묻는 어, 그 질문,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알게 되는 것은 뭐냐면은, 아, 내가 얼마나 모르는가, 내가 다 어, 당연히 알고 있었던 것조차도 내가 사실상 어, 그것을 과연 알고 있기는 한가라고 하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세상 이치에 대해서 우리가 실상은 많이 어, 알지 못한다는 거, 이것은 아이들의 질문 앞에 서봐도 우리가 이내 깨달을 만한 진실이라고 하는 거죠. 어, 뭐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또 어떻겠습니까? 뭐 세상 이치는 우리에게 너무 큰 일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모를 만하다 하면, 어, 그러면은 정작 내 자신에 대해서는 어떤가? 여러분, 사실 우리는 우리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모르는 것이 참 많습니다. 예. 어, 무엇보다도 죽음이라고 하는 질문 앞에 서면 우리가 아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다 인정할 수밖에 없죠. 어, 그렇게 모르는 것 참 많은 그 한가운데 우리는 서서 어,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어떤 배움이나 또 어떤 그 경험이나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제 아무리 많이 무언가를 알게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모르는 것에 비하면 아는 것은 정말 보잘것없다라고 하는 것, 아마 누구라도 다 인정할 만한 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게 우리의 형편이니 뭐, 예, 우리가 도통 알지 못하는 이 세상, 자, 우리 자신, 그 모두를 다 지으신 하나님께 대해서는 어떻겠습니까? 예, 하나님께 대해서 어, 우리가 정말로 과연 얼마나 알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 앞에 서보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은혜를 베푸십니다. 당신을 알도록 어, 당신을 계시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아, 우리는 그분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어, 그런 단정 앞에서 알려고 어, 조차 힘쓰지 않는 것은 문제지요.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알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얻어서 그분을 어, 또 알게 되었다 할지라도 어, 그렇게 알면 알수록 더 알게 되는 것은 뭐냐면은, 특별히 하나님께 대해서는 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다 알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분이 뭐 어느 정도로 크셔야 우리가 아는 것 가지고 그분을 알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가늠조차 되지 않은 이 온 우주를 다 지으신 분이 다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측량조차 되지 않는 온 우주의 창조자가 하나님이신데, 자, 그런 하나님의 크기는 얼마나 크신 겁니까? 그런 하나님을 과연 내가 다 내가 아는 것을 가지고 안다 말할 수 있는가? 여러분, 차라리 모를 때는요, 차라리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할 때는 안다고 그렇게 여길 수 있습니다. 예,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아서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고, 하나님 저런 분이시라고, 아, 그럴 때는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거라고, 그분을 잘 모를 때는 차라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하나님께 대해서 알면 알수록 참 어, 모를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크시다는 거죠. 어, 그러니 이만큼만 따져봐도요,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 존재인가, 어, 그것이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죠. 이 세상 이치에 대해서도 그렇죠. 이 모두를 지으신 하나님께 대해서는 특히 더 그렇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어, 감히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 예, 내가 뭘 안다, 이걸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욥기를 읽어보면 여기 욥기의 사람들은 거침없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느냐. 일 절과 이 절에서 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느니라. 어, 욥의 말이죠. 그의 말을 들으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름 보고 듣고 깨달아서 알 만큼 안다 이 얘기입니다. 예, 내가 봤고 내가 들었고 그래서 깨달았다. 그래서 나도 알 만큼 안다. 근데 그의 말을 들어보니까 욥 자신만 그런 것이 아니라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너희들도 나름 보고 듣고 깨달은 게 있어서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나도 그렇다. 나도 보고 듣고 깨달아서 아는 것 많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뭘 하고 있느냐면은 자기가 각기 다 잘 알고 있는 그것 가지고 논쟁하고 변론하고 있는 겁니다. 예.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세상 이치에 대해서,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은 거침없이 어, 그렇게 논쟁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나름 아는 것을 가지고 어, 마치 자기들이 모든 것을 다 꿰고 있는 듯 예, 그렇게 말하는 것에 하나 거침이 없습니다. 어, 물론 알긴 알지요. 하지만 모르는 게 더 많다면 그게 과연 아는 걸까, 모르는 걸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뭐라 답하시겠습니까? 알긴 알죠. 근데 그 아는 것이 모르는 것에 비하면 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을 땐 내가 아는 그것이 과연 아는 건가 아니면 모르는 건가?
제가 시골에서 목회했을 때 언젠가 한 가정에 심방한 적이 있습니다. 예. 권사님 가정이었는데요. 권사님이 제게 그러세요. 목사님, 집에 대접할 것이 가래떡밖에 없는데 목사님 그거 좋아하시오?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제가 뭐 싫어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딱히 뭐 막 이렇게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아, 그럼요 권사님, 제가 가래떡 좋아해요. 주세요, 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만 권사님 가래떡을 내오셨어요. 예, 그리고 뭐 꿀도 이렇게 가지고 다 내오셨습니다. 예, 하나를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하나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하나를 더 먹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맛있게 먹고 그러고 헤어졌는데, 근데 그런데 그날 이후로 이상한 거예요. 뭐가 이상하냐면 처음엔 제가 잘 인지하지 못했어요. 어, 어느 순간부터 근데 알겠더라고요. 제가 어느 집에 심방만 가도 가래떡이 나오는 거예요. 이 집에 가도 가래떡이 나오고 저 집에 가도 가래떡이 나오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철이 바뀌어도 늘 가래떡이 나오고 가래떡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인분들이 연세들이 다 있으셔서 아, 다들 가래떡을 좋아하시나 보다. 제가 이제 처음 부임해 가가지고 얼마 되지 않았을 텐데 아, 여기 동네가 그런가 보다. 가래떡을 좋아하는 동네인가 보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이유를 알았는데요. 제게 처음에 가래떡을 권했던 그 권사님이 온 교회 소문을 다 내셨어요. 우리 목사님은 가래떡 좋아함께 집에 오시면 가래떡 내놓으라고 그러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가는 곳마다 제가 가래떡을 그렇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알아도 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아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예. 내가 들어서 아, 가래떡 좋아하시는구나 알죠. 근데 왜 가래떡 좋다고 얘기했는지 그 속 깊은 사정을 다 알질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알아도 아는 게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 대해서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내가 뭔가를 경험했을 수 있어요. 내가 뭔가를 봤을 수 있고요. 내가 뭔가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속 깊은 곳까지 다 헤아리지 못하고 아는 것 가지고 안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쩌면 여러분, 그것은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 내가 아는 그것은 정말로 저 깊은 곳에 있는 그 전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 예, 우리는 그렇게 어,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처한 상황과 형편과 그 때와 그리고 나에 대하여서 하나님 베푸신 마음 때문에 하나님 그리 해주신 것이지 그것으로 온 세상 이치를 다 꿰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고 얼마나 많은 시절이 있고 얼마나 많은 상황이 있는데 내가, 내가 나의 상황과 그때의 경험한 그것 가지고 무엇을 일반화해서 하나님은 이렇고 하나님은 저렇고 세상의 이치는 이러하며 그리고 이와 같이 해야 하나님은 이렇게 행하신다고 그렇게 감히 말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음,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 특별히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단언하는 것은요, 특별히 하나님께 대해서 내가 뭔가를 단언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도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물론 믿음 아니진 않습니다. 믿음이죠. 어, 그건 과연 믿음으로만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렇지만 그, 어, 믿음이라 우리가 고백하는 그것이요, 어, 여러분, 단언하면 단언할수록 그것이 어쩌면 내가 그분을 잘 모른다고 하는 것의 반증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겸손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어, 담대한 무엇이기도 하여야 하지만 어, 그 믿음이 담대하기만 할 때는 언제나 문제를 일으킵니다. 기독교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교회 역사를 봐도 그렇고요. 개인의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담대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담대하기만 할 때는 반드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 믿음은 담대해야 하지만 그 믿음은 겸손해야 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는 그가 믿음 가지고 담대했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욥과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런 결단들을 좀 이 아침에는 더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하십시오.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잠잠하십시오. 그분을 다만 주목하십시오. 그리고 다만 그분을 묵상하면서 다만 그분을 기다리십시오. 그래야 그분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 이것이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고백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당한 어떤 문제에 대해서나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당한 어떤 문제에 대해서나 내가 욥이든 욥의 친구들이든 여러분 이 고백만 여러분 오직 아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저 주여 뜻대로 내게 대해서나 그에 대해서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겸손히 엎드려서 그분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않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같은 지혜 가지고 그분을 잘 아는 누군가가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